단양군의 꿈과 희망이 있는 살기 좋은 단양.
단양군은 이천십 년 충북 최초로 귀농귀촌 전담팀을 만들어 귀농귀촌 이주부터 정착까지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통해 귀농귀촌인의 안정적인 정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대상 단양군 꿈과 희망이 있는 살기 좋은 단양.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죠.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꽃다발도 같이 전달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먼저 팔 년 연속 귀농귀촌 부분에서 이 큰 상을 수상하게 됐는데, 우리 국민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 기쁨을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단양은 민선 육 기 시작이 되면서 천혜의 관광자원을 기반으로 열정적으로 체험시설 등을 유치하면서 체류형 관광사업을 주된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이 만천하 스카이워크, 단양강 잔도 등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이런 체험형 시설들을 비롯한 예, 이런 관광 기반이 하나하나 구축돼 가면서 관광객이 증가하고 있고 지금 천만 관광 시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분위기와 함께 청정지역에서 제이의 인생을 꿈꾸며 귀농 귀촌하시는 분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아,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평가돼서 우리 단양이 이렇게 팔 년 연속 큰 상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함께 노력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필요하겠습니다. 하나, 셋.